주선님.
네.
주인님이라고 해봐요.
주인님.
아,
주인님.
오케이, 그래 됐어.
존나 추하다.
썸네일.
아니,
네?
야야 공짱 이럴 때 목숨 걸지고선.
아니야 야 공짱 애정이.
야, 내 구두 좀 핥아봐. 자, 그러면은 손병 게임 이해했지?
예.
네.
오케이, 갑시다. 자기 자리로 이동합시다.
야, 여기 오랜만이네 여기.
와, 여기 오랜만이다.
서늘한 이 감각.
같은 거는 못한다.
자, 19금 제한 이런 거 다 없어요.
어?
고삐 풀린 사람 마냥 다 하셔도 상관없어요.
예? 예? 야, 그건 좀 그건 좀.
어?
진짜 가능해요?
좀 일단 들어보고 합시다. 예.
근데 너무 좀 그러면은.
얘들아. 일단 너무 노골적인 건 좀 그렇고요. 일단 방송 가능한 선에서 부탁드립니다. 아 맞다. 그리고 중복 금지고요. 네. 그리고 너무 노골적이게 일단 돈이 좀 관련돼 있는 민감한 문제이다 보니까 <laughs> 너무 노골적이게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아니, 그럼 공짜로 하죠 여러분들. 상대는 누구?
C컵 미만 접어.
어?
어?
님이 제 몸 봤어요?
근데 근데 C컵일 수도 있어.
왜?
근데 김씨 있었으면 김씨는 안 접어도
돼요.
이거는 좀.
아니 님이 제 몸 봤어요?
이건 좀.
오케이.
뭘 디드립이야.
저 뒤에요.
야, 올려 그냥.
아니 그 와중에 단인이 접어.
애정님.
야 공짱.
아.
이율이 안 접었는데?
애정님 두고 봅시다.
이유라.
이율이 안 접었는데.
이거 좀 위험해. 일단 이거 본인의 양심에 맡기자. 위험하니까.
마이너스 해도 되나요? <laughs> 저 마이너스.
저 건들지 마세요.
저번인데요?
건들지 마세요. 방송 터뜨릴 거예요.
자, 오케이, 오케이. 조선이 가자. 이렇게 세게 나온다 이거. 이런 거에 15cm 이하 접어.
아씨, 안 해, 안 해. 그런 거 안 해.
아, 예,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사진 어디다 올리나요?
미친!
라고 할 것.
아니면 저희 다 같이 팝콘에서 킬까요?
야, 좋네, 좋네.
네, 그냥 다 같이 팝콘에서 한번 키죠.
야, 잠깐만, 닌데야, 너 안 접어도 되지 않아? 아,
마이너스 할게요.
우리 공짱 엔터에서 연애하는 사람 접어.
에?
너 연애하는 사람.
아, 당근이.
공짱 엔터에서 연애하는 사람 아니에요?
공짱 이유 애정 조선 접어.
공짱 엔터에서 연애하는 사람이잖아요.
제가 왜 접습니까?
맞아. 당근이는 아니지.
전 엔터에서 연애는 안 하거든요.
이율 공짱 애정 조선.
아니, 전 왜요?
아, 근데 죄송한데 저희는
아, 제가 왜 접습니까?
아니요.
결혼한 사람이구나.
아니 사귀는 관계가 아니라 결혼 관계 네 결혼을 했는데
그것도 연애 일종이에요.
공짱님.
아닙니다.
여보세요, 그냥.
예.
네, 여섯 개.
아, 죄송한데 아니거든요.
예.
공짱이 그러면 그 이율이랑 그 관계를 부인하신다는 건가요?
복구했어.
아니.
저희 둘은 사실 결혼했습니다.
어이가 아니요.
어머 어머.
아니요.
그럼 접죠.
아, 접죠. 아, 추하다 추해.
아, 개소리 너 <laughs> 왜 그래 진짜 미친놈들이네. 자, 자 해울이.
여기 보자. 후.
개불안하네.
불안하네.
자, 지금
잠깐만. 근데 우리 방송도 참여 안 하는 닌데 죽이면 닌데는 얼마 억울할까?
그러게요.
애들한테 돈 나눠줘야 되잖아.
아, 그럼 뭐 대신 김씨가 한 거지 뭐.
어, 그럴까?
아,
어, 좋다, 좋다.
어, 나쁘지 않다.
김씨 대리.
아, 진짜 뭐 해야 되지? 아, 씨.
아, 나 빨리빨리 합시다.
아, 원래 이 정도로 하면은 그건데.
바로 그냥 병, 아.
어?
바로 병샷이 되는 건데.
아, 이거 아.
얼마나 재밌는 걸 할까 공짱.
존나 꼬아.
도대체 뭐를?
얼마나 충격적인 걸 할까 공짱.
비벼. 아로 비벼, 우로 비벼.
과연.
얼마나 자극적일까.
긴장감이 흐르는 순간.
서서?
해울아, 우린 살아야겠지?
우리 살아야지.
우린 살아야지.
근데 광역들이야. 괜찮아?
됐고 괜찮아, 괜찮아. 살 수 있다면 살 수 있으면 괜찮아.
산 게 아니야.
아, 거의 죽어? 빈사야?
빈사야.
뭔지 몰라도 야, 돈 안 내면 돼.
필에서 잘 살잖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트린다이머야.
나는 연애를 해봤다 저번.
아, 씨발.
<laughs> 개 같은 거.
아, 에바네.
어, 이거 좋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나랑
아, 맞다. 닌데는 휴한. 아, 잠깐만. 미안, 미안.
어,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알겠습니다.
나랑 조선 공장 빼고 다
저 진짜 매운맛 가도 되죠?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하세요.
공장님. 아니 혹시 일주일씩 사귄 것도 그것도 포함이에요?
사귄 거지 일단. 사귄 거지 일단.
아, 닌데 씨도 설마 그거야?
저도 그건데요.
아이씨.
뭐.
근데 공짱아, 제가 생각한 거 참 똑같다. 나 조선이한테 긴 말로 목소리 아닌 사람 저거 어떤데 이랬거든.
저 해도 돼요?
어, 하세요. 아, 잠깐만. 나한테 긴 말로 아니 디코 DM으로 먼저 보내봐. 당신은 좀 절제를 할 필요가 있어.
그냥 올리고 편집은 알아서 편집해주겠지 뭐.
맞지 맞지.
진짜죠?
아니, 애기들이 있어서 너무 센 건 안 돼.
아, 애기 다 꺼져.
에이.
야, 애기들 가서 자라. 여기다.
이거 괜찮아요?
아, 예?
이거 괜찮아요? 디코 보내드렸는데.
그러지 마세요.
어, 뭐길래 도대체.
뭐 무슨 또 갑자기 뭐 남녀 관계까지 나오고 이러면 안 돼요.
아, 그러면 안 돼요?
아니 잠시만, 그럼 내가 역으로 질문해 볼게요. 다니님은 안 접을 자신이 있어서 이렇게 얘기하실 거예요?
네.
와우.
와.
뭐길래?
한번 말해보죠.
말해봐요.
자, 여러분들 선명한 게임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길래?
얼마나 세길래.
아, 제가 디코 이거 읽어도 돼요?
네, 읽어봐요.
야외에서 관계 안 해본
어?
어?
이거 야외 풀은요 좀 그렇거든요.
저기요, 그 방송 수익 규정상 이거는 이제 넘어가도록.
네, 야외 풀까지 가면 안 되거든요.
컷, 컷, 컷.
편집, 여기 편집.
상상으로 해본 것 같아요.
윙란이 힘들겠다.
상상도 되나요?
아니 진짜
아니, 지랄하지 마세요.
잠시만. 나 중학생 때 야외 풀 본 적 있는데 설마 당신이었나요?
하지 마세요.
지랄하지 마세요. 지랄하지 마세요.
싫어하고 있네.
야, 우리 시청자들 갈고리 친다.
여기 미자 많아요, 시청자들.
아니 근데 저런 건 안 돼, 당연히. 당연히 학생들도 있으니까 당연히 안 되겠지.
네, 학생들이 미친 그걸 어떻게 접냐고.
아니 좀 에바잖아요.
딴 거, 이건 아니야.
에바잖아.
네.
자, 오케이, 애정님.
아, 뭐 이거 아 거의 접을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야망가 안 본 사람 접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저는 당연히
네, 형님 봤을 것 같아요.
한개 싹 가는 거야.
저는 정확히 일주일 전에 기록이 있어요.
애니?
애니 야망 말고 야망가.
야망가가 뭐지?
인생 살면서는 한 번쯤 보거든요.
죄송한데.
뭐예요?
저 뭔데?
야망이 뭐야?
아,
참고로 만화입니다.
이틀 전에
만화지만요. 일본 거를 말해요 거의 다.
이틀 전에는 김씨랑 그거 하고 나서잖아, 닌데야.
19금 일본 만화.
나는 야망이라 그래갖고 뭐 꿈 뭐 그런 건 줄 알았어.
나도 그런 건 줄 알았어.
누구 접은 거야?
야한 만화 안 본 사람 접으라고.
예, 예.
아니
야한 일본 만화 안 본 사람.
접었고.
저 안 눌렀는데요?
안 접었어요?
네.
그 애정님 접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애정님이 접어야 되는데요?
와, 다 봤다고? 일본 거를?
아니 안 바뀌었냐고.
아니 그게 인생 살면서 한 번쯤 보지 않아요?
아니야, 내 친구들은 안 본 사람 있길래.
그거 구라예요. 믿어요?
프라임.
그걸 믿어요?
구라예요. 믿어요?
뽕이지.
그러니까 나는 야망 있는 사람 그런 건 줄 알았어.
나도 그런 건 줄
뭐 해적이랑 될 거야?
우리 아직 순수하다 얘들아.
순수하다니.
순수하다니.
조선이
마이크
조선이 조선 전야.
들리지?
말하고 있어.
그러면은 좀 세게 가봐.
좀 세게 가도 될 듯. 아. 근데 저건 좀 아니에요. 다니님 반성하세요. 벽 보고 서 있어요.
<laughs> 벽 보고.
왜요? 왜 양보하면 괜찮다며.
아니 그건 야한 게 아니라 다이렉트잖아.
다이렉트.
아니 이거 다이렉트? 아니 내가 봤을 때 이거 변화구 준 거야. 다이렉트는 아니. <laughs> 아씨 모르겠다. 그냥 벽 보고 서 있으세요.
아니 야 관계를 맺어봤다는 것도 아니고 그건 <laughs> 씨발.
그거 맞음.
야동 사이트 3개 미만으로 알고 있는 사람 접어.
뭐라고?
야동 사이트 3개 미만으로 알고 있는 사람 접어.
아니 씨장 그거를 어떻게?
형이 치면 되나요?
이열님 접었네?
네?
마세요.
3개 이상 알고 있는 사람?
3개 미만으로 알고 있는 사람.
아.
나도 두 개밖에 모르는데.
전
형이 치면 되는 건가요?
와. 혹시 닌데씨 닌데씨 우리 둘은 서로 증명했다.
잡혀갑니다.
뭐지? 뭘 증명했다는
뭘 증명?
그럼 조선이 접나요 그러면?
조선이 알고 있으니까 안 접었죠?
나 4개 알고 있어.
그럼 난 접어야겠네요.
아.
좀 많이 어질어질하네.
4개 조선아. 조선아 거기다 공 하나만 붙이면 돼.
우리 막내 많이 어지럽답니다. 자, 오케이 당근이.
그러면은
지금 본인 집에 동물 안 키우는 사람 접어.
아,
에이스 믿고 있었다.
아, 우리 강아지 너무 귀엽죠.
제가 동물 새끼인데 우리 제가 저를 키우는
저 있어요. 저희 동생 개거든요.
그건 제외다 당연히.
동생이 개래.
아니 어머니가 저보고 새끼라 불러요.
무슨 펄이 만드네.
동물한테 새끼라 부르는 거 맞지 않나요?
야, 새끼야 조용히 해.
아, 해오라 접자 이건.
아, 진짜.
자, 오케이. 자, 나 이래니. 자.
야.
자. 이건 좀 쳐야 돼.
뭘 쳐?
뭘 쳐야 돼?
뭘 쳐?
뭘 쳐? 사람을?
뭘 친다는 거야?
사람을 치는 건 너무 폭력적 아니야?
그럼 그걸 치나?
아, 네?
네?
네? 뭘 쳐요?
아, 근데 예전에 또 이상한 생각 들어가지고.
뭔 소리야? 펀치킹 펀치킹.
지금 컴퓨터 앞에서 옷 입고 있는 사람 접어주세요.
와, 나 기가 막히게 윗돈 벗었어. 안 입고 있어 나.
저 죄송한데요.
속옷
사진 찍어 보내드릴 수도 있어요.
속옷만 입고 있는데 가능한가요?
아니요?
옷을 안 입어?
그래, 잠시만요. 그 애정님은 안 입고 계세요, 그럼?
아, 전 지금 아예
좀 입어요, 이 개새끼야.
속옷 입고 있어요.
아, 근데 속옷은 인정. 속옷은 인정.
속옷은 인정.
옷 입고 있는 사람 적으라고?
옷 입고 있어.
네.
와.
상식적으로.
와, 미친.
그냥 이거 제가 낼게요.
아, 나 진짜 우리 집 온도 33도라 지금.
지금
아니요, 다니님 저기랑 박빙이에요. 저기랑 박빙.
아니에요.
아니네.
이래.
아니, 조선이도 새기고 지금 아니야, 이거 다니님 어떻게 될지 몰라 이거.
여기도 세 개네.
자, 다음 조선아. 조선아.
어?
날먹해야지. 대학교 안 다니는 사람 접어.
이 씨발.
진짜 죽을래?
씨발 진짜.
아.
재밌게 CC 안 해본 사람 저거 이래야지.
개꿀.
나도 안 해봤어. 나도 안 해봤어.
자폭이네.
아, 본인이 안 해봤구나.
야, 니네 너 몇 있냐?
닌데야 알고 물어본 거야.
야.
나냐?
야, 한 번 정도 봐줄게. 자, 조선이.
와.
어.
조선아, 너 잘하는 거 있잖아. 그거 해.
없다.
뭐?
없다.
개새.
어, 그래.
조선아, 재미없어.
응?
졸리다.
아, 그냥 닌데 저.
아, 졸리다. 아.
어떻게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안 하는데 재미가 없네.
그래서 언제?
야, 빨리 말해 빨리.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졸리다고 말한 사람 두 명 접어.
아, 미친.
미친놈이다.
꼴 받네. 씨.
미쳤다.
아, 재미없다.
아니 너 하라고.
아, 야, 내가 단계가 있는데 1단계로 할까 2단계로 할까?
야, 니가 야, 나 궁금해. 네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단계로 해봐.
야, 10단계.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단계?
저거
야.
안 돼요, 안 돼요. 공장님, 조선님 부계정 못 봤어요?
공정.
못 보셨구나.
아, 얘 못 봤어.
네, 조선이 부계정.
어, 얘 몰라. 부계정 몰라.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공장님.
나 애정리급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수위.
내가 아는 조선이는 되게 착하고 순박한 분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나는 착해요. 미안한데.
아, 다니님 이상입니다.
원래 저런 애들이 제일 음흉해.
조선님 다니님 이상입니다.
너 조선 이상 나온다니까.
다니?
다니?
다니가 누구이?
전 아직 다 얘기 안 했는데요.
달다니님.
아, 달다니님.
다니님.
다니님 조용히 해. 다니님 조용히 해.
다니님은 취향을 바탕으로 한 자신의 경험담이고 고소선은 그냥 이상 성욕을 막 흩뿌리는 거지.
랄랄라.
예.
랄랄라.
일단 조선 해봐.
오케이. 그러면 2단계로 할게 그러면. 아, 1단계로 할게. 키스 이상의 스킨십 해본 사람 접어.
키스 이상의 스킨십이 뭐예요?
그게 1단계라고?
어.
그게 1단계라고?
이상이면 키스도 포함되는 거야.
이상이 뭐예요?
오케이.
네, 이래님.
이상이 뭔지 듣고 싶네요.
이상?
어?
아니 적당히 여기까지 거기까지.
이상이 뭔지 듣고 싶네요.
딥 키스 이상.
거기까지.
딥 키스 포함이지. 그리고 뭐 세수하고.
근데 잠깐만. 잠깐만.
왜?
뭐요?
씨발 애정님 채팅 친거 봐. 잭스 챔프 세수랑.
아씨.
아, 오케이 오케이 당연하지.
지랄.
야, 조선아.
네?
너 왜 안 접어?
안 해봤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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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팅 올려 올려.
아, 오케이 오케이 나도 안 접는다.
채팅 올려 올려.
아니 해본 사람 접는 거야?
그러니까 이래님이랑 달달님이 접으라는
응, 해본 사람 접는 거.
해본 사람 접는
넌 안 접어도 돼 이 새끼야.
와.
넌 안 접어도 된다고 이 새끼야.
아니 공짱 유리랑 너 한 거 아니었어?
뭐야, 유리 올라갔네?
접었어요. 죄송한데.
아니 해본 사람 해본 아 오케이 오케이.
안 접었어요.
키스.
아니 아까 조선님이
이렇게
아니 안 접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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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정님 차례.
오케이.
한 분은 있지 않을까 해서 해봅니다.
예예.
플레이 안 좋아하는 사람, 아니 안 좋아하는 사람.
아니
안 좋아하는 사람 접으라고요?
속박 플레이.
그거를 인륜적으로는 좀 문제가 있긴 하지만 저는 좀 좋아.
아니야.
저도 좋은 듯.
속박은 좀.
좋은 듯.
맞아. 나 좋아하는 것 같아. 나 좋아하는 것 같아.
좋아하는 것 같은데?
좋아하는 것 같아.
제가 묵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미지 챙기겠습니다. 예.
저는 저 여기서 지금 말을 한마디 하면 방송이 터지거든요.
민대 씨,
이미지 버려버려 버려버려.
방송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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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이미지 버려버려.
이미지가 문제가 아니라 그냥 방송 정지 먹는다고.
이랑님 그거 맞아요?
자, 다음 다니님.
누구야?
그래서 누구 차례?
내 차례, 내 차례.
응, 공짱이 차례.
거의 뭐 침묵의 시간인 줄.
잠깐만. <laughs> 자, 그럼 아까 속박 플레이가 나왔는데 수갑 채워보거나 차봤다 접어.
야,
그 말할 게 있어요. 혼자 차본 거 가능? 캠키네랑?
어릴 때 친구들이랑 수갑으로 논 거 가능?
예?
남이 차주는 거 말고 내가.
야, 근데 솔직히 문방구에서 수갑 팔지 않았냐?
응,
그 어릴 때 그 새 색깔이랑 금색깔 그거 있거든요.
아니 아니지.
아니 그것도 수갑이잖아요.
아니.
그것도 수갑이잖아요.
뭐 일단은 뭐 그것도 포함이라고 하면 포함이겠죠. 일단 차봤다는 사람 접으세요.
오케이.
차봤다 접어야. 일단 난 차봤어.
저도요.
문방구 수갑.
어릴 때 그 문방구 가서
자, 다들 잘 회피해 가십니다. 사실 이거 노리고 질문한 거예요. 자, 사실 여부를 확인할 순 없지만. 자, 닌드님.
저 질러도 돼요, 저도?
예, 해보세요. 네가 해봤자 뭐라 했어, 이 새끼야.
에이, 찐따새. 아, 미안해.
뭐라는 거야?
<laughs> 미안해, 닌드야 쳐다보지 마.
야, 근데 이유라 너 뭔데 왜 이렇게 많이 했냐?
다들 19금 질문하면은
내가 좀 불순한가 보네.
애가 좀
뭔 소리예요? 그 반대되는 걸 하셨잖아요, 다들.
일주일 사이에 야동 안 본 사람 그거.
어.
야, 근데
아.
야동이죠, 야동.
근데 근데 닌데야.
닌데님 제발요.
이랑이
동영상 아님?
내 질문이랑 겹치는 거 아니야 그거는?
어, 그렇네. 이 병신샷 아님?
이게 약간 수미상관인데.
아니지. 난 봤는데 안 했어.
아.
예외가 있잖아, 여기.
아, 그러니까 해오리는 순전히 작품을 즐기는 스타일이구나.
그 야구 영상은 봐도 되나요?
아니, 얼마나 하면 난 해석이 되거든.
어.
드라마 보면 재밌어.
아, 약간 이런 느낌인가? 아, 저기서 배우가 저런 자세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뭐 이런 건가?
야야야야.
아니 왜 아니 뭐 드라마 하는 거 아니야 드라마?
응, 되지. 어.
자, 오케이. 자, 다음 님들의 자, 다음 이래님.
해오리 아니에요?
그래요?
아, 해오리 그냥 해오리. 어.
네, 공짜씨.
한칸.
어.
아니에요? 혹시 <laughs> 자신의 패티시에 배가 없다 접어.
네?
에?
배 패티.
뭔 소리야?
그게 뭔 뜻이에요?
너 혹시 너 혹시 뭐
뭐야?
도라이인데?
배 때리는 거 좋아해?
아니 뭐
패티시.
그러니까 배가
하는 거야?
배 패티시.
야, 너 미쳤냐?
그게 뭔데? 일단 접을게.
그게
일단 뭔데?
너 그딴 거 좋아해?
일단 넘기죠.
그게 뭐야?
나도 좋아해.
아니야, 이거 검색 좀 해볼게요.
아니 그니까 배를 보고 성적 흥분 된다 뭐 그런 거지.
그거 아니야?
아.
배 패티시.
근데 여자들은 남자 복근 좋아하니까 그것도 있는 거 아니야?
아니 그거랑 다르죠.
그런 개념 아닐까?
그거랑 많이 다르죠.
복근도 배 맞잖아요.
예?
배 맞지?
야,
뭔가 다르지.
네?
저는 복근 싫어해서.
복근을 싫어한다고? 어떻게 왜?
네.
복근이랑 다른 개념이지 저 배.
다른 개념이에요.
아니 근데 다니님 복근을 싫어하는데.
그럴 수도 있어. 내 친구도 근육 별로 안 좋아하는 애들 많아.
아니 닌데씨 닌데씨는 왜 접었어?
저도 안 좋아해요.
근데 약간
쇼타충 꺼지세요 그냥.
약간 너무 많은 근육보단 약간 옅은 근육은 매력 아니야?
잔근육.
장근육이 개쩔거든요.
그래, 잔근육.
징그러워. 징그럽더라고.
근데 내가 봤을 때 다니님 잘 안 가겠는데.
애정님 알지?
안 간다고?
알지?
조선이 하나 한국선 이율이랑 조선이랑 같이 보내는 것도 있음.
난 안 돼.
안 되나?
설마 이거?
어.
해봐.
같이 보낼 수 있어 이거.
나 최대한 포괄적으로 해야지.
일단 아까 판은 연습 게임이고 이번 판이 본 게임이에요.
아유, 그래요. 본 게임이래잖아요.
이번 판이
주선님, 주인님이라고 해봐요.
네. 주인님.
와.
주인님.
오케이, 그래 됐어.
존나 추하다.
썸네일하다.
아니 애정님 이럴 때 방금 나한테 주인님이랑 한 사람 접어 해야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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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내가 내가 그래도.
이거 주인님을 하네?
아 그래 내가 그래도.
근데 애정님
네?
된다
이유리 학생이야. 두 명을 현실적으로 못 감당해.
그죠? 아이, 당연하지.
현실적으로 생각해야 돼.
아이 그지 이유님은 아니지. 지금 직업이 모델인 사람 접어주세요.
이런 씨발로.
야, 씨 5개 남았으면서 뭐.
질러.
갈게요.
혹시 모르죠 다니님.
채찍 플레이 놀이 안 해본 사람 좀.
에?
그러니까
야, 못 알아들으면 그냥 다 누르면 돼.
무슨 플레이?
채찍풀.
다니님 되게 SM 되게 좋아하시는구나.
되게 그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그런 취향이셨구나.
야 이유라, 넌 내가 한번 봐줄게. 이유리 하나 빼.
예?
혹시 뭐
네, 이유님은
조선이한테 받아야지.
해우리가 지율님한테 받으면 되겠네. 어?
그냥 조선이 한 명만 조져도 되잖아.
야.
어 그러네.
야 공짱 이럴 때 목숨 걸고 지고선.
아니야, 야 공짱 애정이.
야, 내 구두 좀 핥아봐.
아, 존나 추하다 진짜.
아, 추하다.
너가 날 위해 뭘 할 수 있지?
편집하고 있잖아.
아이, 그건 당연한 거고. 너가 날 위해 뭘 할 수 있는지 얘기해봐.
조선아, 추해. 그냥 당당하게 받아들여.
내가 한 턴 정도 넘겨줄 수 있어.
다음 사람한테 또 내가 이 짓을 해야 하지 않을까?
그러면은 나한테 명예롭게 뒤질래, 쟤한테 뒤질래?
원래 오래 사는 게 더 좋다고 했어.
근데 나한테 뒤지면 너 혼자 내야 돼.
그러니까 더 오래 살 거야.
인대는 두 명 같이 보내.
오케이, 난 더 살고 싶어.
추해, 추해.
더 살고 싶지. 조선아, 네가 지금 서 있는 블록색이 뭐야?
보라색?
<laughs> 생명의 위협을 잘 느끼는구만. 그래. 지금 본인 자리에 없는 사람 접어.
씨발로마. <laughs>
뭐라고요?
본인 자리에 없는 사람 접으라 그랬어.
노쇼하겠습니다.
자, 알아서 저 두 명한테 네, 완마한 화비 보세요. 제가 감액해준 네, 그건 아니니까. 야, 간다. 조선이 간다, 야.
조선아.
어.
나는 말이야.
네네.
메이플을 하고 있어.
예, 그렇군요.
어쩌다 7월 14일에 미라클 타임이네. 미안하다. 내 블랙큐브 돌려야 된다. 8점 갖고 와 씨발려나.
어머.
이런
아... 네, 조선아, 솔직하게 부담되는 거면 나한테 DM으로 얘기해.
아니 그
자, 이로써 네. 아, 예, 해봐. 그래, 이래님한테도 해야지. 해봐. 감액해줄 수도 있잖아. 해봐.
아, 컨텐츠 끝났죠? 수고하셨습니다.
미팅.
통장에 3만 원대. 야, 그래도.